제주해군기지 건설로 파괴되는 강정 구럼비 발파를 규탄하고 그 해군기지 원점 재검토 나아가 백지화를 근본적으로 촉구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강정은 어떤 생명평화 플러스 우리 국민들의 약간 한 분 한 분의 어떤 존엄성이 완전히 무참히 깨어지고 있는 그런 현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생명은 자연의 생명입니다. 사람의 생명, 역사의 생명, 자연의 생명을 죽일 권한은 누, 그 누구도 갖고 있지 아니합니다. 그런데 이명박이는 대통령 자리에 앉았다가 사람의 생명, 역사의 생명, 자연의 생명을 함부로 죽이고 있습니다.
정부와 해군이 왜 이렇게 물리력을 앞세워서 완력을 앞세워서 제주도민의 의사에 반해서 이런 일을 저지르는 것입니까? 그래서 해군기지 건설이 원천적으로 잘못됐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국민들이 진실을 알아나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 공포, 초조감이 이렇게 완력을 사용하도록 이렇게 무자비한 사실상의 계엄령 상황으로 제주도를 몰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거 아니면 도대체
구럼비를 죽이지 마라. 발파를 멈춰라. 강정마을의 화약 냄새가 진동하고 있다. 수만 년을 살아온 구럼비 바위가 부서져 내리고 있다. 한미가 함께 이용할 대중국 전초기지를 제주도에 세우려는 것이라면 제주도민과 국민들에게 이 사실을 정확히 알리고 동의를 구해야 한다. 오로지 구럼비 바위를 파괴해버림으로써 강정주민과 제주도민의 합리적인 문제 제기를 무력화시키려는 이명박 정부의 삐뚤어진 아집과 횡포 그리고 초조함만을 만천하에 고스란히 해군과 삼성물산, 대림건설은 구럼비 발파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구럼비 발파의 원흉 이명박 대통령을 강력히 규탄한다! 예, 규탄 발언을 좀 이어서 진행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발언을 한 말씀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자, 여러분, 자, 정말, 자, 일정이 있어서 그렇기도 한데, 우리 또 민주통합당, 자, 청년들을 좀 풀어주시고.